Hi everyone, 안녕하세요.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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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I see so much 아는 얼굴들 많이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이렇게 계속 응원해 주셔서. 오늘 처음 본 사람들 있나요? 네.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정말 난 항상 이렇게 말하지. 근데 오늘 완전 200% 에너지 본 공연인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우리 앙상블들 어떻게 이렇게 매일매일 할 수 있는지 아우 너무 대단해요. 그리고 좀 오랜만에 장은아 배우랑 같이 했고, and I 윤형열 유라 윤형열 그냥 사람으로 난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우리 같이 노트담 파리도 하고 그냥 너무 내가 그 배우 너무 존경해요. 아무튼 그래서 그 무대 위에서 우리 사이 우리 케미 같은 거 너무 편하게 할 수 있죠. 우리 세 명 2015년 때부터 같이 했고, 혁일이 첫 경연 유다 했을 때, and just today, 진짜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좀 리얼하게 <laughs> 좀 아프게 진행했었죠. 근데 다 연기였어요. 걱정 마요. 조금이라도 리얼이었어. 그냥 채찍 씬 때. 근데 그래서 난 우리 관객분들 오늘 보니까 난 기분이 너무 좋아. 왜냐면 우리 앙상블 멤버들도 모든 배우들 같이 무대 위에서 위험한 상태인데 다 지키고 있어. 우리 모두 다. 그래서 나를 그냥 바로 나갈 때부터 다른 배우들은 그냥 오, 형, 오, 오빠 너무 세게 했나요? 아, 이거 그냥 아니야, 난 overacting 너무 잘해서 걱정 마. 그냥 so <laughs> but 모든 배우들 너무 사랑스럽고 나를 care 해주고 그래서 뭐 여러분들 보는 거 다들 예술을 뭐 고통스럽게 아프게 하는 거 그거 다 연기야. I hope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이 작품을 매일매일 할 수 있으면 일주일에 8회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<laughs> 너무 힘들죠. But I love it. 하자마자 새로운 것을 배우고 오늘 멀리서 그 우리 시몬, 우리 대호 노래를 부를 때부터 좀 우리 다른 타이밍에 시선을 맞췄는데 아우, 거기서 그냥 시몬의 열정이랑 사랑 그냥 어떻게 다 느꼈어요. 그래서 그 시몬 질로테스 노래를 끝나고 나서 난 더 감정스럽게 노래를 부를 수 있었어. 아무튼 그거 오늘 새로운 것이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대호한테 너무 감사하고 yes, 여러분 거의 12월 됐죠? 오늘은 며칠이야? 24? 23일. So one more month, one more week, 일주일 더 있고 시간이 너무 빨리 넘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저랑 같이 Jesus Christ Superstar를 어떻게 말해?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Thank you so much. I love you all. 진짜로 무대에서 그냥 여러분들 다 보고 끝나고 이거 슬픈 이야기인데 이렇게 좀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항상 공연 끝나자마자 난 힐링 좀 돼요. So 여러분 덕분에 제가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. So thank you very much. Thank you for coming. I love you all.